오늘은 발열 또는 고열을 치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평균 체온은 36.5도죠. 그렇기는 하지만 조금 더 높은 사람도 있고 또 상황에 따라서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그런 경우는 질병이라고 보지는 않죠. 일반적으로는 38도 이상일 때가 발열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38도부터 40도 미만까지는 미열이라고 보고요. 40도 이상이 되기 시작하면은 고열이라고 보게 됩니다. 네, 그러면 왜 체온이 이렇게 올라가는 걸까요? 대부분의 원인은 감염성 질병에 걸렸기 때문입니다. 감기나 폐렴 같은 거죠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만성질병, 암과 같은 만성질병에 너무 오랫동안 시달려서 그래서 몸에 과부하가 걸리고 미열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예방하거나 또 치료할 수 있을까요? 일단 39도까지는 그냥 방치하셔도 됩니다. 관찰만 하셔도 됩니다. 왜냐하면 이건 역시도 우리 몸에서 스스로 이 병을 이겨내고자 하는 면역력의 한 가지 종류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39도까지는 관찰만 하고 계시면 일반적으로는 하루나 이틀 내에 열이 서서히 자연스럽게 떨어지게 됩니다. 그리고 사실 온천이나 사우나 가시면 대체적으로 몇 도시죠? 네, 40도 이상의 온도에서 우리가 온천이나 사우나를 즐기게 되죠. 그래도 느낌이 어떠세요? 끝내고 나면 시원하고 편안하다는 느낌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사실 우리 몸에서 한 40도까지는 큰 문제가 일어나지 않습니다. 뇌의 평균 온도도 38.5도라고 합니다. 굉장히 높은 편이죠. 거의 39도에 가깝습니다. 그리고 최고 40.9도까지도 올라간다고 합니다. 이건 정상이라는 얘기예요. 병이 없을 때 40.9도까지도 뇌의 온도는 올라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만약 뇌의 온도가 42도 이상이 된다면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사망에 이를 수도 있고 또는 여러 가지 후유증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뇌세포가 바로바로 익어버리기 때문에 그런 거죠. 그러니까 39도까지는 뇌에서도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. 하지만 그 이상이 되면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즉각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당연히 대부분은 감염에 의해서 발생하니까 감염에 걸리지 않도록 위생관리를 철저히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또 어떤 감염에 걸렸다면 그 감염성 질병을 치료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. 그리고 감염 질병이 회복이 되면 당연히 자연스럽게 열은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.
또한 만성질병 때문에 미열이 발생한 것이라면 그 만성질병을 치료하는 게 우선이겠죠. 그렇게 한다면 열은 자연스럽게 떨어질 겁니다. 그리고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몸이 뜨거워지면 사실 다른 신체 부위는 크게 손상을 입지 않습니다. 제일 중요한 부위는 뇌입니다. 그래서 목 앞부분에 찬 물수건을 대주시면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이 목 앞부분에서 경동맥이 지나가면 뇌 속으로 혈액을 공급하는데요. 목에다가 찬 물수건을 대주시면 지나갈 때 어떻게 될까요? 열이 떨어진 혈액이 뇌 속으로 들어가겠죠. 그렇게 되면 뇌에 큰 타격을 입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여기다가 찬 물수건을 수시로 갈아주시면서 대주시면 열이 고열이 된다 하더라도 일반적으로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또한 이렇게 고열이 됐을 때는 아주 급한 상황이 되기 때문에 사혈을 통해서 해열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거의 즉각적인 반응이 나옵니다. 일반적으로는 몇 초 내로 또는 몇 분 내로 해열이 즉각적으로 이루어집니다. 고열일 때는 1도에서 2도까지도 떨어지는 것을 관찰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 사혈로 해열하는 방법은 이미 예전에 배우셨습니다. 27강, 67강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다음은 지압으로도 치료하실 수 있습니다. 지압으로 해열하는 제일 좋은 혈자리는 힐링 소화. 자, 지금부터는 침뜸을 이용해서 본격적으로 어떻게 치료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해서 이어지는 강의를 듣고 싶으시면 위에 있는 QR코드를 핸드폰으로 찍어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어떻게 계속 보실 수 있는지 안내를 보실 수 있습니다. 또는 아래에 있는 카톡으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관련된 안내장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